자, 오늘 아침에 원천마을 원천 위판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거기 오늘 위판장에 이제 날이 따뜻해지고 하니까 고기가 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기도 한번 구경하고 우리 요 동네에서 그 횟집을 운영하고 있는 행님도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금산횟집 대표 우리 정동구 사장입니다. 행님 인사 한마디 하이소.
예, 반갑습니다. 원천의 금산의 집입니다. 원천 판장 고기가 아주 다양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와서 맛있는 거 많이 사 드세요.
예, 그 다음으로 저 남해읍 시장에 우리 새꼬시 사장님 최영호 대표님입니다. 인사 한마디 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남해시장의 새꼬시에 치는 대표 최용입니다. 원천 경매장에 여러 가지 종류 자연산 고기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와서 찾아보시고 하면 됩니다.
예, 예, 여기 이제 보면은 자, 여기는 고동, 울고동, 소라고동, 이게 뭐 도다리 지금 철이 봄이라 도다리라서 도다리 이렇게 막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여기에 보니까 참돔도 많이 갖다 놨네. 여기 보시면 소라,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자, 해삼, 꽃게, 예. 자, 여기 보시면 오우, 해삼은 엄청나게 크네. 자, 여기 보면 갑오징어. 자, 이제 갑오징어 철이라서 갑오징어 많이 옵니다. 예. 자, 다음에 또 시간 되면 또 원천 판장에서 다시 한번 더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